이렇게 좋은 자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 백발을 <clears throat> 이제 강상풍월은 젊었을 때 돈을 많이 벌어서 저 강원도 강릉으로 재밌게 놀러 간 그런 소리입니다. 예, 한번 들어보시면 참 좋은 소리입니다. 예, 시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예, 갈까요? 강상의 둥둥 떠난 배 풍을실로 가는 배인가 십리장강 벽파상우 왕래 허든 거루배 오상 열월수 음상구 노든 배인가 입에 저배 다 버리고 한송정 들어가 팔고 좋은 소를 베어 조그만하게 배 무엇하고 술과 안주 많이 실어 출렁 배 띄워라. 강릉경포대로 구경 가세. 대인난 대인난은 척도 지나니 대인난이요 출물망 출물망은 을사호동의 상상지라. 가라 등에 저다를 실어라 우리 고향을 어서 가세. 저다를 다 보내고 오월이라 타놓은 날은 전중지 가절이요. 일지지 장호하니 장창한 숲속의 백결이 찾았고야. 때때마다 성년들은 사장자치 오는구나. 광풍개월 너른 천지 끈비헌하기 대단 말과 백구야 나지 마라 너 잡을 대안 간다. 승상이 카레슴에 너를 쫓아해왔노라.
항상 더 닦고 기목이 소헌년 후에 남을 먹고 물 마시고 발 베고 누웠으니 대장부 살림살이 요만 하면 넉넉 헐거나 그드렁거리고 놀아보세. 아이고, 우리 고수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이고 정말 우리 단장님은 골고루 자, 조금만 더 할까요? 자, 우리 흥겨운 같이 우리 진도아리랑 한번 한번 재밌게 한번만 조금 할까요? 자, 시작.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울넘어 담넘어 임숭겨놓고 호박잎만 너울너울 날 속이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저기 가는 저기 누가 말 물어보자. 우리님 계신 곳이 어둠에냐고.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니 반가우나 이별을 어이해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가지마는 오동다하고 바람 잘 나르고 자식만한 우리 부모님 속편할 나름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파에 둥둥둥 뜬대. 어기여차 하야 디어라 노를 쳐라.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김재식 국악인 그리고 모규순 무화꽃 예술단의 단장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식전 행사는